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철면수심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대항해시대 오리진을 한번 해볼 텐데, 어제 잠깐 이제 차돌상회를 만들어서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굉장히 재밌고, 이제 바다를 지배하기 위해 선원들을 모으고 있거든? 그런데 제가 이런 게 있어요. 예, 지난번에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보내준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장착하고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자, 일단 먼저 항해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필요한 게 뭐가 있겠죠, 여러분? 바로 나침반이죠. 짜잔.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준 나침반. 이게 사실은 그냥 나침반이냐? 아니죠. 무선 충전기입니다. 자, 또 중요한 게 뭐 있죠? 바다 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 나침반이 있어. 나침반 왜 써요? 길을 잃으면 안 되잖아. 항해 필수품. 지도가 있어야겠죠? 짜잔! 세계지도. 대항해시대 장패들. 또 뭐가 있냐? 바다는 날씨가 굉장히 쌀쌀합니다. 나 차돌상의 제독 김차돌. 아, 여. 자, 오늘은 이 장비를 착용하고 해보겠습니다. 흐로닝언에 지금 도착했죠. 자, 접속 보상은 10만 두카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술탄과의 만남 봤고요.
어서 오세요. 저희 여관에 잘 오셨습니다.
응, 잘 왔어.
볼 일이라도 있어. 오, 진심으로 그러는 건가?
얘 친밀도를 호의로 만들어놨어. 그래서 이 친구를 데리고 가볼게요. 얘 어제 두 번 실패했거든?
귀찮게 하지 말고 빨리 말해.
암브로지우스 에힝어. 런던으로 들어가 볼까요? 역시 런던인가요? 나의 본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내 본거지죠.
이렇게 유능해서야 어쩔꼬.
아, 우리 언니 곱죠? 자,
교역소에 어서 오시죠.
교역소에 어서 오시죠. 의뢰. 아니요. 자, 판매. 활! 최종 병기활. 방패. 아니, 근데 교역해서 이거밖에 돈 안 줘? 돈 좀 더 주지.
등장하기 좋은 날이야.
오케이. 차돌상의 레벨이 올라갔다.
이것이 바로 나의 능력이다.
너 뭐 했는데? 여관, 여관. 여관. 와, 언어를 잘하니까 굉장한 게 있죠.
어서 오세요.
와, 역시 맞네.
볼 일이라도 있어?
그죠?
오, 진심으로 그러는 건가?
근데 굉장히 세 보이는데?
왜?
무슨 볼일이라도 있어?
이 아저씨 굉장히 굉장히 보이는데? 효과, 기술. 이거 뭐야? 란디움 특성이야?
오, 진심으로 그러는 건가?
우와, 이거 뭐야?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알 수 없는 힘? 나는 얘 고용하겠습니다. 갑시다. 나와 같이 하자.
귀찮게 하지 말고 빨리 말해.
알렉산더 셀커크. 수리를 하라는 거죠. 자, 자동 보급하고요. 내 퀘스트 중에 수리가 있으니까 출항. 자, 플리머스 조선소로 이동. 삭스 해적단
정정당당히 싸우겠소.
좁혀자.
어찌 이럴 수가.
양말을 벗겨버리자. 충격 하나, 포격 하나. 와, 이거 뭐야? 소용돌이다. 상대 선턴이네요.
완전히 꿰뚫어라.
일로 가면 돼? 일로 가도 돼? 잠깐만. 마슈로이 잠깐만.
못한 발사!
오케이. 내가 훨씬 많이 때렸고요. 한번 수리 어떻게 하지? 기술. 여기 있다. 수리.
아이, 새는 부분만 고쳐.
뚝딱뚝딱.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볶음 호호호로 공격하자. 유리한 걸 공격해야겠죠?
우리 배가 부서지진 않겠지?
에스테반 페론 공격! 모리스 드사스.
모두 발사합시다!
와, 뭐야?
다음은
지가 먼저 때려놓고 저 터졌네?
이것이 기사의 길.
공격해. 야, 우리 센가봐.
발포하겠소.
우리 센가봐. 아닌데? 배 굉장히 약한 배인데 왜 이렇게 세지?
명예로운 승리로.
명예로운 승리로군. 쟤네가 약하다고?
이것이 바로 나의 능력이다.
오, 전투 레벨 상승. 암브로이즈 에잉어와 밑에 친구도. 자, 확인. 와, 뭐야? 단검? 유리구슬. 이거는 굉장히 좋은 건데? 마데이라 가서 팔면? 메티로스 21,000. 항구다! 항구를 발견했다!
근처에 새로운 항구가 있습니다.
새로운 항구가 있습니다!
옛날에 대항해시대 2편 할 때 갤리온 뽑고 나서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는데.
와, 갤리온이면 굉장히 좋은 배지. 낭트, 자유항.
와, 낭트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나의 능력이다.
네가 발견했냐? 와, 굉장히 조그만 데네요. 먼저 교역소를 가고요.
교역소에 어서 오시죠.
자, 판매. 가지고 있는 청동을 전부 팔아.
뭐래?
오케이.
뭐래?
아, 새끼가
이것이 바로 나의 능력이다.
실패한 것 같은데? 구매. 라일락? 라일락 꽃향기 베이컨 먹고 싶은데 라일락 비싸다. 이거 사자. 라일락을 최대로. 근데 이게 내가 배가 작아가지고 많이 못 실래. 지중해를 가보자. 나 어차피 지중해 가기로 했으니까 지중해를 가보자.
어서 오세요. 이제 출항하시나요?
제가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도출! 이쪽이 아니요.
말 안 통해서 아무것도 못한다고? 간단합니다. 여관 가서 그쪽 말을 잘하는 사람을 고용하면 돼요. 돈이면 안 될 게 어딨어. 바로 그 자리에서 통역사를 고용하면 되지. 와, 그래. 대항해 시대는 이 맛이야. 바다 헤엄쳐, 바다 누비면서 오, 미친 천둥번개. 킹 루이스. 다 나보다 세. 카탈리나 에란초. 자, 짠. 아, 재밌겠다. 보르도를 발견했어요. 보르도는 또 포도주가 또 유명하죠. 자, 먼저 교역소
교역소에 어서 오시죠.
판매 라일락 팔았고, 한층 더 건치, 우리 건치남.
한층 더 성장한 느낌입니다.
자, 여관 가봅시다.
어서 오세요. 저희 여관에 잘 오셨습니다.
어서오세요. 엘레느? 오, 이 언니 이쁘다. 내 스타일인데? 담소. 밤마다 강아지가 낑낑거리는 소리가 들려요. 버려진 강아지가 있나봐요. 밥그릇, 네가 입양하면 되겠네.
아니요.
그건 좀. 선물. 요거 하나 줘.
아...
아, 별로 안 좋아해. 비싼 거 좋아해. 리스본 가자, 리스본.
어서 오세요. 이제 출항하시나요?
마리아 누나 리스본 가서 더 이쁜 누나를 보여드릴게. 자, 가봅시다.
돛을 전개하라!
돛을 전개하라.
이쪽이 아니요.
이쪽. 배가 굉장히 느린데? 더 좋은 배 맞추면 더 빨라지겠지? 해항구 입장.
이쪽이 아니요.
와, 진짜 옛날에 한국 왔는데 이렇게 입고 이러면 얼마나 참 신기할까? 히혼. 자,
어서 오세요. 저희 여관에 잘 오셨습니다.
<laughs> 페르난도 데엔시스 이라와크어를 하면서 B등급이네요.
믿음직한 항해사를 찾고 있었나? 그래, 제독. 말만 하라고.
와, 얘 굉장히 비싼데? 한 번 고용 시도하는데 100만이야. A급은 아직 아예 안 나와?
어, 출항하시는 겁니까?
가다가 해적 만나서 전투 한번 벌이자. 그래서 의술 한번 쓰고 퀘스트 깨고 그 다음에 교역으로 가자. 어? 라무시오 약탈단? 야, 싸우자. 얘 조지자.
정정당당히 싸우겠소.
정정당당히 싸우겠어. 얘한테 의술 쓰고
어찌 이럴 수가.
좌패자. 앞을 막지 말고 길을 비키시오.
모두 발사합시다!
선빵 맞았어. 하지만 반격 아니.
명중시켜볼게요.
오케이, 우리가 더 세게 때림. 오토 스피노라.
대포알 발사!
백병전? 아, 오토 스피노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기술, 의술.
조국을 위하여. 드디어 제 차례가 온 건가요?
잡아.
우리 배가 부서지지 않기를.
백병전을 펼쳐야 의술을 쓸 수 있겠네.
이건 헤엄칠 줄 모르는데?
오케이.
건드리지 말지 그래. 응, 빨리 해결하도록 하지.
오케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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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마슈로니. 아니, 왜 병사가 안 죽어? 아니, 우리 병사 왜 하나도 안 죽어?
조국을 위하여.
아니,
건드리지 말지 그래.
병사가 하나도 안 죽으면 의술을 못 쓰잖아.
조국을 위하여. 발포하겠소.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내 계획과 달라지는데?
건드리지 말지 그래.
자,
응, 빨리 해결하도록
대등. 한 명은 죽겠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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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죽었어. 오케이, 의술 써. 프란체스 카차니 좁히고 한 명 죽었어.
결투를 신청하는 바입니다.
아니, 야, 그렇게 비파 들고 칼 든 사람한테 싸우면 이기냐? 하단 방어! 찔렸네. 중단!
에어주마.
하단! 상단! 막혔네. 상단! 절대 방어!
다음을 기약해야겠네요.
명예로운 승리.
아, 너무 쉽게 이겼는데?
한층 더 성장한 느낌입니다.
아, 우리 건치남 한층 더 성장했어.
근처에 새로운 항구가 있습니다.
또 항구 발견. 야, 지중해는 이제 하나 넘어 하나 항구야. 오늘은 세비야에 정박해서 마무리하죠.
어서 오세요. 저희 여관에 잘 오셨습니다.
저희 여관에 잘 오셨습니다. 성장의 기본 25년 전 리스보아 여관. 휴, 그럭저럭 잘 본대 모양이지만 개짜군. 하하하하. 브로치를 줬고요. 항해사 관리 종업원. 오케이, 한번 만나볼까요? 굉장히 곱지만 편안한 휴양지지.
참나.
됐어. 넌 내 스타일 아니야. 마리아 고용해야 된다고? 왜 마리아를 고용해야 돼요? 얘 왜 고용해야 되는데? 그래야 다음 이쁜 누나 고용 가능하다고?
나야말로 최강의 항해사라 할 수 있지.
진심이야 아니면 농담이야? 진심이야 농담이야?
머뭇거릴 틈은 없어.
선물 줘. 진심임?
참나. 참나.
진짜야? 믿는다?
참나. 참나.
구라야?
나야말로 최강의 항해사라.
퀘스트 깬 거 아니야? 알았어. 기다려봐. 나 마리아 언니 관심 있어서 왔거든?
나야말로 최강의 항해사라 할 수 있지.
마리아 피타. 마리아 피타,
머뭇거릴 틈은 없어.
아네스 소렐, 이자벨 드로렌, 안 도르스, 엔 플루 메리. 그걸 누가 트게더에 올려주시면 안 돼? 나 트게더에 올려주세요.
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호의 60% 안 돼. 한 번 더 해.
뭐,
어허! 신뢰 80%. 오케이.
철두철미하게 하자고.
철두철미하게 하자고. 오케이, 됐고요. 항해사 관리 마리아 언니한테 충성도 100으로 수당 지급.
자, 오늘은 요까지 합시다. 아, 오늘 상당히 재밌었고, 나 차돌상의 수장 김차돌, 대항해 시대의 맵을 보며 나침판을 가지고 지중해 정복을 나선다. 자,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다음 항해사들 고용하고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재밌었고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걸친 거 터질 것 같다고? 무슨 소리야. 당신들도 돈 많이 벌면 이런 거 입을 수 있어. 이게 바로 스페인산 투천. 자, 재밌었습니다.